남들보다 나이가 많다는 것은 분명 안 좋은 조건입니다. 그리고 디자인 전공자가 아니라는 것도 분명 남들보다 불리한 조건이 맞습니다. 달리기로 비유하자면 남들보다 백 미터 뒤에서 출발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분명 안 좋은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로 내가 원하는 일을 포기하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힘든 거 맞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힘들어야죠. 앞에서 달리고 있는 사람을 따라잡아야 하는데 당연히 그들보다 두 배, 세 배는 힘들겠죠. 근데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이가 많아서, 가진 것이 없어서, 혹은 이런저런 조건이 안 된다는 이유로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일에 대해 도전을 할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 분들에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본 내용은 웹디자인 분야로 예를 들어 말씀드리지만 대부분의 분야에도 비슷하게 적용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들보다 오 년 늦게 시작했으니까, 같은 나이의 디자이너보다 경력 연차가 오 년이나 낮으니까 뭐 이런 걸로 불이익을 볼까 걱정되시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불이익을 볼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경력 오 년차가 경력 삼 년차보다 디자인을 잘할 확률은 높겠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경력은 나이와 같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오래 살았다고 다 능력 있고 현명한 건 아니잖아요. 같은 동갑이지만 누구는 한 달에 몇백만 원을 벌고 누구는 몇천만 원을 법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다는 것은 채용시장에서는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사회적 관점으로 봤을 때 이십 대보다 삼십 대에게 임금을 더 줘야 한다는 인식이 있고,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인이 삼십 대라는 이유로 이십 대 때의 임금보다 더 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점은 고용시장에서 분명 단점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오 년차라도 누구는 실력이 아주 뛰어나고 누구는 실력이 신입 디자이너처럼 형편없습니다. 이렇게 경력은 디자인 실력의 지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디자이너들은 본인들의 경력을 연봉을 통해 보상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오 년차 디자이너는 본인의 삼 년차 때의 연봉보다 많이 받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분명 고용인 입장에서는 경력이 높은 디자이너의 채용이 다소 부담스러운 점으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다 하더라도 경력 연차가 남들보다 낮더라도 경력 연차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의 디자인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늦게 시작했다는 또 비전공자라는 불리함을 알고 불리하다 느끼는 이 마음을 절실함과 간절함으로 바꿀 수 있다면 선배 디자이너 분들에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진짜 웬만한 선배 디자이너 분들은 거의 다 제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취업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생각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챕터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고 본 챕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실력은 경력, 학력을 이깁니다. 실력이 좋은 게 최고입니다. 물론 나도 열심히 하겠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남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 다들 열심히 할 텐데, 어린 사람들도 열심히 할 텐데 과연 나이 많은 내가 따라잡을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드실 것입니다. 근데 취업하고 회사 생활을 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생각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물론 조직마다 다릅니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많은 조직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실제로 취업해 보시고 한번 체감해 보시면 아실 것입니다. 진짜 생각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런 회사 분위기가 안 좋다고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워라밸이 중시되는 사회 분위기인데 이십 세기 직장인들처럼 목숨 걸고 열심히 일한다는 건 오히려 오버라고 생각하고 이런 워라밸 실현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충분히 앞에 가는 사람들을 따라잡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보통의 직장인들은 지금까지 늘 하던 대로 어제처럼 오늘도, 오늘처럼 내일도 적당히 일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솔직히 한 달 전 모습이랑 지금 모습이랑 똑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 분야에서 내가 최고가 되어보겠다. 내가 이 회사에서 에이스가 되어보겠다. 디자이너로서, 직장인으로서 이런 마음가짐 좋은 거 아닌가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다짐으로 취업에 임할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글쎄요. 하지만 현실은 신입 일 년차 기준으로 다 사라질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솔직히 일 년차까지 이 다짐을 유지하는 것도 대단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은 면접장에서 나오는 순간 바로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해 마세요. 안 좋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당연한 겁니다. 과거 이십 세기에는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직장인들이 좀 있었겠지만 지금은 그런 마음으로 일하면 오히려 조직에서 왕따 당할 것입니다. 그냥 적당히 분위기에 맞게 각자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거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충분히 앞에 가는 사람들을 따라잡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현직에 계신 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지금 본인 자신은 어떤지, 그리고 주변 동료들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제 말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본 영상에 비추천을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제 말에 동의하신다면 추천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생각이 맞는지 틀렸는지 이번 기회를 통해 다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업무 이외의 시간에서는 오늘 집에 가면 뭐 먹을까? 주말에는 뭐 하면서 놀까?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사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집에 가면 레이아웃에 대해 좀 찾아봐야지. 꼭 이번 주말에는 컬러 팔레트 정리 완벽하게 해놔야겠다. 이렇게 자기 성장을 위해 열심히 사는 사람은 신입 일, 이 년 차 빼고는 별로 없을 것입니다. 정말 다행 아닌가요? 우리에겐 정말 다행스러운 사회 분위기죠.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조건이 불리해도 시작이 늦어도 충분히 앞에 있는 사람들을 따라잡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용을 내는 사람은 많습니다. 열심히 하는 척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진짜 고등학교 때 수험생처럼 열심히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하긴 고등학교 때도 비슷하죠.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한다는 고삼 시절을 생각해보세요. 진짜 열심히 하는 애들은 십 퍼센트? 제 기준에서는 오 퍼센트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학생인 척 하는 거지 정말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을 위해 열심히 하는 애들은 한 반에 한두 명? 맞잖아요. 근데 사회에 나가면 이것보다 훨씬 없습니다. 물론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티비나 인터넷, 유튜브 보면 훌륭한 디자이너님들, 그리고 디자인 관련 교수님들 많이 나오죠. 맞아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그들만의 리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리그에 포함되지 않는 디자이너가 대부분인 거죠. 따라서 제 결론은 정말 따라잡고 싶은 절실함이 있다면, 그리고 진짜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 늦게 시작했다 하더라도 혹은 비전공자라 할지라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생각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그들에게 없는 우리의 절실함, 간절함을 이용하세요. 늦은 거 맞습니다. 그리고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고 그 시간을 버린 것이니 당연히 불리하죠. 또 당연히 남들보다 불리하다, 부족하다 느끼시는 게 맞습니다. 남들이 일하면서 경력 쌓고 있을 때 다른 일을 하거나 놀고 계셨으니까 당연히 느끼시는 게 맞고 또 당연히 느끼셔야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불리하다고 느끼시는 이 감정을 포기나 좌절로 이어지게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 어차피 웹 디자인이 아니라 어느 분야를 도전하시든 어차피 똑같이 불리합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잃어버린 시간은 돌아오지 않고요. 하지만 이렇게 불리하다고 느끼시는 이 감정, 이 마음을 포기나 좌절이 아닌 절실함, 그리고 간절함으로 바꾸신다면 지난 잃어버린 시간 그 이상을 보상해줄 큰 힘이 생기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왜 시간을 허비했는지 저는 모릅니다. 또 남들보다 일 년을 늦으신 분들도 있을 테고 혹은 십 년이 늦으신 분들도 있겠죠. 어찌됐든 지금부터라도 변하시면 됩니다. 지난 과거에 계속 살아봐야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사람이 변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변화를 하게 해줄 계기, 그리고 두 번째는 변화를 계속 유지하게 해줄 의지. 이렇게 계기 그리고 의지 두 가지만 있으면 사람은 바뀔 수 있습니다. 주제넘는 바람일지는 모르지만 본 영상이 여러분들의 변화를 이끌어내줄 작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느끼는 불리함에서 나온 이 절실함이 여러분들이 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힘이 될 것이고, 또 그 간절함이 그 변화를 계속 유지하게 해줄 의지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비전공자라고 좌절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그들에게 없는 절실함과 간절함이 있습니다. 이는 분명 여러분들에게 생각보다 큰 힘이 될 것이고, 이를 잘 활용하신다면 모든 불리한 상황을 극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본 영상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정리하자면, 늦게 시작하거나 비전공자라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세상에는 생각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본인이 불리하다 느끼는 이 마음을 절실함 그리고 간절함으로 바꿀 수 있다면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웹 디자인이라는 직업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같은 디자이너라도 대기업, 큰 회사 혹은 메이저 에이전시와 같은 상위 레벨에서 근무하는 디자이너도 있고, 작은 회사 혹은 개인 사업체와 같은 하위 레벨에서 근무하는 디자이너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레벨의 근무 환경은 분명 다를 것입니다. 티비나 인터넷에서 보는 훌륭한 디자이너님과 같이 돈도 많이 벌고 멋진 인테리어로 세팅된 좋은 근무 환경에서 일하는 디자이너님들도 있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지 않을 확률이 아주 높을 것이라 예상이 되어 이렇게 마무리글을 준비하였습니다.
같은 디자이너를 상위, 하위로 구분한다는 게 좀 불편하긴 하지만 이는 디자인 분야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야에 적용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에 공감하신다면 불편한 상하위 구분에 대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직업의 주 목적은 내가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직업이 보통 그 사람의 위치를 알려주기 때문에 나를 알리는 혹은 과시하는 목적으로 이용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직업의 주 목적은 내가 잘 살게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잘 산다는 것에 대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부자들을 보고 잘 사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돈의 많고 적음이 잘 산다는 것에 대한 기준이 되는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부자는 그냥 돈이 많은 사람이지 잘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잘 사는 사람이라는 것은 돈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행복하게 사는 사람, 말 그대로 삶을 잘 살아가는 사람을 잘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돈이 많으면 행복하게 살 확률이 좀 높아지겠지만 돈이 많아도 불행하게 힘들게 사는 사람이 많은 것을 보면 돈이 행복의 기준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웹 디자이너라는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하이 레벨의 디자이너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직업이 돈을 많이 주지는 않습니다. 제게 좋은 집, 멋진 차를 안겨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 이십육 세 이후의 삶을 뒷받침해주고 제 아내 그리고 제 아이를 만나게 해줬으며 이 세 식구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을 보면 비록 하이 레벨의 디자이너이지만 웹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직업의 목적으로서 어느 정도 만족스럽게 달성해준 것 같고 꽤 괜찮은 직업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웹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전망도 밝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계속 진화하기 때문에 이에 따라 사용자들도 계속 진화하게 되고 또 이에 따라 웹 환경은 계속 변화를 하게 됩니다. 수많은 기회들이 이런 변화 속에 숨어 있다는 것은 다 아실 것입니다. 우리 웹 디자이너들은 이런 변화 속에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냥 준비만 하면 누구보다 빠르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성공이라는 뜬 구름을 쫓아가는 것보다 내 가치를 찾아내어 가치 있는 삶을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남들이 말하는 성공이라는 것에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 진짜 끝으로 포트폴리오에 대해 말씀드리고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는 나중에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 건데 솔직히 언제가 될지 몰라서 지금 딱 두 가지만 빨리 말씀드릴게요. 포트폴리오는 보통 한 개만 잘 만들어서 똑같은 걸 여러 회사에 돌립니다. 보통 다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쁜 게 절대 아닙니다. 근데 정말 입사하길 원하는 회사가 있다면, 정말 그 회사가 들어가고 싶다면 그 회사를 찾아보고 분석해서 그 회사가 원하는 스타일로 맞춤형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는 메뉴 전단지와 비슷하다고 봅니다. 이것들을 보고 채용을 결정하든 음식을 주문하든 이런 판단을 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마음을 움직이는 건 작업량, 개수보다는 퀄리티가 중요합니다. 자신 없는 거, 안 좋은 건 과감히 빼세요. 김밥 천국 메뉴판보다는 전문점 메뉴판을 만들어주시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은근히 김밥 천국 메뉴판과 같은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서 말씀 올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앞날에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